안녕하세요. 게임두 세오입니다. 많은 닌텐도 스위치 유저분들이 목 놓아서 기다리는 타이틀이 있으실 겁니다. 바로 모여봐요 동물의 숲일 텐데요. 게임뿐만 아니라 동물의 숲 에디션을 통해 스위치에 입문하시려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 아쉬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월 2주차 뉴스왓쎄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닌텐도가 공지사항을 통해 2월 7일에 예정이던 동물의 숲 에디션의 예약 구매 일정을 연기했습니다. 이번 일정 변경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영향으로 중국에서 생산되는 동물의 숲 에디션 출하가 지연되었기 때문인데요. 이로 인해 예약 구매 일정이 2월 7일에서 미정으로 변경되었으며 동물의 숲 에디션 외에도 한국 시장용으로 생산되는 본체, 조이콘, 링피트 어드벤처 등 중국에서 공급받는 닌텐도 스위치 관련 물품 전반의 출하 또한 지연됩니다. 다만 소프트웨어의 예약 판매는 사전 공지와 마찬가지로 2월 7일부터 예약 구매가 시작되었으며 동물의 숲 에디션과 소프트웨어의 발매 일정 또한 변경사항 없이 3월 20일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한국 닌텐도는 연기 이후 새로 정해지는 예약 개시일을 추후 공지할 예정입니다.
Thank you.
GTA와 레드데드 리뎀션으로 현대게임사에 큰 발자취를 남긴 락스타 게임즈 공동 설립자 댄 하우저가 3월 11일을 끝으로 회사를 떠납니다.
This is a tremendous honour for us as a mostly British-run company and as passionate advocates of the medium, and also as lovers of British, where we're playing out Beatles, <laughs> and then drop them on them at the end, and everyone gets that's how we always do things.
락스타 게임즈의 모 회사 테이크투 인터랙티브가 현지 시간으로 지난 4일 이 같은 소식을 발표했는데요.
We always try.
댄 하우저는 형 샘 하우저와 1998년 락스타 게임즈를 설립하여 부사장에 올랐으며 GTA와 레드데드 리뎀션 시리즈를 비롯해 맥스페인 3, LA 누아르, 불리 등 다수의 게임 제작에 참여했습니다. 특히 게임을 설계할 때 자신의 영화와 음악에 대한 안목과 사회적 이슈에 대한 입장을 강하게 집어넣는 인물로 유명한데요. 락스타 게임즈는 타이틀을 출시할 때마다 기록적인 판매고와 함께 뛰어난 작품성으로 평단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형 샘과 함께 2009년 타임지가 선정한 영향력 있는 백인에 올랐으며 2014년에는 아카데미 오브 인터랙티브 아트 앤 사이언스 명예의 전당과 영국 영화 텔레비전 예술 아카데미 공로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댄 하우저의 퇴사 후 행보는 알려진 바 없으며 형 샘 하우저는 락스타 게임즈 사장으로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발매 후 기대에 크게 못 미치는 완성도로 혹평을 받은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가 무제한적인 환불을 발표했습니다. 통상적으로 환불은 게임 플레이 여부 및 시간에 따라 제한을 두고 있지만요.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는 제한 없이 환불을 요청하면 당분간 모두 수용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블리자드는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가 원하는 경험을 제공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플레이어들에게 환불의 선택권을 제공한다라고 밝혔으며 고객 지원 페이지를 통해 환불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9일 출시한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는 큰 기대감 속에 출시되었지만 수많은 버그와 낮은 퀄리티, 블리즈컨 당시의 약속과 달라진 모습 등으로 메타크리틱 유저 스코어가 역대 최저점을 기록하는 등 팬들에게 큰 혹평을 받았습니다. 이에 블리자드는 유저가 바라던 만큼의 경험이 없었던 것에 대해 죄송하다라며 향후 업데이트 계획을 발표했으며 지난 7일 클래식 모드 렌더링 개선, 일부 애니메이션 수정, 게임 속 텍스트가 겹쳐서 표시되는 문제 등 주요 버그를 수정한 패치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블리자드의 제이 알렌 브렉 사장은 자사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을 통해 워크래프트 3 리포지드에 대해 솔직하게 말하자면 힘든 한 주였다라며 선보인 게임이 커뮤니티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으며 출시 후 끝이 아니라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관련 계획을 유저에게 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지난 5일 클라우드 스트리밍 게이밍 서비스 지포스 나우를 정식 출시했습니다. 지포스 나우는 클라우드 서버를 통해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PC게임을 즐길 수 있는 스트리밍 서비스로 고사양의 PC게임을 PC, 맥, 안드로이드 폰 등 성능이 낮은 디바이스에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
Letting you dive right into the action. And no need for updates or
더불어 정식 출시와 함께 30여 개의 무료 게임과 수백 가지 유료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으며 게임 스토어나 퍼블리셔와 협력하여 즉시 플레이 가능한 게임 라이브러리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국내 서비스는 LG U+를 통해 진행되며 자세한 내용은 U+ 지포스 나우 웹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액션 RPG 이스9 몬스트럼 녹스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플레이스테이션 4로 2월 13일에 발매됩니다. 니혼 팔콤의 대표 시리즈인 이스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에스테리아 북동쪽에 위치한 감옥도시 발두크의 숨겨진 비밀을 풀기 위한 아돌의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주요 캐릭터와 함께 다양한 서브 캐릭터가 등장하며 각 캐릭터만의 고유 기술과 부스트 상태에서 발동할 수 있는 엑스트라 스킬 등을 선보입니다. 더불어 자연적인 힘을 지닌 괴인들의 이능 액션으로 감옥도시 곳곳에 숨겨진 곳을 탐험하는 재미와 이스하면 빼놓을 수 없는 거대 보스와의 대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69,800원입니다.
イース9。
리듬게임 하츠네 미쿠 프로젝트 디바 메가믹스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닌텐도 스위치로 2월 13일에 발매됩니다. 세가 핏 하츠네 미쿠 프로젝트의 10주년 기념작이자 닌텐도 스위치로 처음 발매되는 프로젝트 디바 시리즈로 지난 10여 년간의 역사를 장식한 99곡과 새롭게 제작한 테마송을 추가해 총 100곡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기존 방식 외에도 닌텐도 스위치의 조이콘을 사용해 플레이하는 새로운 게임 모드 믹스 모드를 추가, 모든 곡을 두 가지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58,400원입니다. 대전격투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 5 챔피언 에디션이 2월 14일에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대전격투 시리즈 스트리트 파이터의 최신작 스트리트 파이터 5의 두 번째 버전업 작품으로 스트리트 파이터 5 본편과 기존 아케이드 에디션의 모든 컨텐츠를 비롯해 챔피언 에디션만의 신규 V스킬과 밸런스 업데이트, 아케이드 에디션 이후 추가된 11명의 새로운 도전자 등이 포함됩니다. 더불어 플레이스테이션 4와 PC의 크로스 플랫폼도 지원하는데요. 본편을 보유한 게이머라면 업그레이드 키트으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플레이스테이션 4 챔피언 에디션이 37,300원, 업그레이드 키트이 31,000원, PC는 본편이 필요한 업그레이드 키트으로 발매되며 27,000원에 발매됩니다. 액션 어드벤처 게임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2월 15일에 발매됩니다. 총을 쏘고 검을 휘두르며 지옥으로 향하는 두 기수의 여정을 그린 액션 어드벤처로 전작 다크사이더스 이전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이템, 능력, 무기 인챈트 및 creature core 등을 수집하여 캐릭터를 더욱 강하게 만들 수 있으며 시리즈 최초로 2명의 플레이어가 참여 가능한 협력 플레이를 지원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xbox one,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며 PC는 작년 12월 5일에 발매되었습니다. 가격은 45,000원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쪼록 다음 한 주도 건강 꼭 유의하시고요. 외출이 힘드시다면 집에서 콘솔 게임을 여유있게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저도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